음.
뭐 엄청 많아.
어, 종류가 되게, 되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어. 이건 뭐지?
이게 인삼 아니에요?
아이, 아니지. 에? 아, 황지.
황지요? 황기, 황기.
황기, 황기 맞아.
아, 황기.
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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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기 맞아. 황기.
아, 그렇구나.
황기. 이슬. 황기, 여기도 있다. 아, 황기 엄청 많이 있네.
어, 그러네. 이게 몸에 되게 좋은가 봐.
어? 여기 사장님 인상이 좋아 보이신다. 들어볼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 가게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저거 이거 가게 시작한 지는 거진 한 삼십 년 넘었고요.
오,
어, 뭐야.
어, 이제 농사하면서 이거를 우연찮게 하게 돼가지고 지금까지 이어나오고 있어요.
오래되셨네요. 네. 음,
어, 인삼도 농사를 짓고
아, 인삼을 그럼 직접.
네,
네.
이제 농어민 후계자 신랑이 이렇게 선정을 받아서
네.
어,
그거를 하고 이제 농우라는 간판을 걸고 어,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지금 한 삼십 년 넘게 하게
음.
음.
됐네요. <laughs> 네, 네.
아, 그럼 이 가게에 대한 어떤 특징이라던가 우리 가게만 가지고 있는 자부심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음. 글쎄요. 지금 이제 홍삼 엑기스 같은 것도 직접 이제 공장에서 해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 납품을 하고,
네.
음.
음,
홍삼 물로 된 것도 직접 가지고 나오고, 하물며 이제 그 황기 같은 거, 백수 같은 거 농사를 지어서
네. 네. 오, 다, 음.
음.
어, 여기서 이제 가지고 나와서 팔기도 하고 이래요.
오, 어,
어.
근데 모르겠어요.
그러시구나.
장사가 옛처럼 이렇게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손님들은 이제 꾸준히 오고 그렇게
네, 네, 네.
예.
하고는 있어요.
음,
이제 축제도
네.
오래되셨으니까.
어, 있으니까
음, 음.
응.
다시 예, 힘내서.
어, 힘을 내봐야죠.
그쵸, 그쵸. 다시 살아날
예.
<laughs> 네, 잘 될 거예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 이왕 나온 김에 여기 축제니까 앞으로
네.
네.
이제 오실 이제 방문객들한테 뭐 간단하게 좀 피알,
어,
피알을 하신다면,
피알할 수 있는 시간.
어, 저희 가게 손님들 찾아오시는 손님들한테는 어, 풍부한 서비스와 이제 인사 같은 것도 철저히 잘 해주시고요.
네.
<laughs> 그리고 저희가 물건을 가지고 있는 걸 최대한 이렇게 많이 서비스 해가지고 물건도 많이 팔 수 있게끔 농사 지은 제품을 이왕이면 많이 팔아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중요하죠. 음,
아이고, 차려 많이
네. 많이 찾아오세요.
네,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금산
금산 인삼축제
부산 인삼축제 많이 놀러,
인삼축제 많이
많이들 놀러 오세요.
<laughs>
<laughs>
<laughs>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